이제 좀 난이도를 올려야 되는데요.
아니요. 레벨 몇 가지 있어.
레벨 2 나온 것 같은데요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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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제발.
뭔데?
이게 뭐예요?
오! 오!
제발.
이야. 저도 이런 거 처음 본 건데요?
와, 꼼장어.
아, 이거 공포 아니면 뭐예요, 진짜.
보세요. 보세요. 이야. 이야.
이거는 나도 좀 그렇더라고.
나도 이거 되게 노멀한 프로그램인 줄 알았는데.
이야, 이거 처음 본 건데요? 이렇게
잡아주세요. <laughs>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실제로 보니까 더 무서워.
너무 무서워.
생으로 먹는 거는 없죠? 생으로 먹는 사람 없죠?
도전해볼까요?
아니요, 아니요.
도전해봐야죠. 생으로 한번 먹어야 제맛이지.
제발. 제발. 아니, 뭐야.
아니, 회도 잘 먹던데요.
아까 움직였잖아요. 어떻게 저걸 먹어?
원래 모든 고기들은 다 원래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?
무슨 논리?
논리적으로.
그냥 맛있어 보여요. 아, 지금 맛있어 보여요. 지금은.
이봐.
구우니까 맛있겠다.
맛있다고?
아니, 저는 어떻게 저걸 먹어?
맛있겠다고? 이봐.
구우니까 맛있겠다. 와.
그냥 이렇게 나와도 되잖아요.
그니까요.
아예 공포 없는 것 같은데요?
아까 아, 저거는 머릿속에서 지워야지.
짠, 짠.
찐. <laughs> 약간 고기 맛 날 줄 알았는데 족발이랑 비슷한 식감에 좀 그냥 고소한 숯불 맛도 나요.
약간 한번 쌈 싸 먹을까?
오, 파김치에다가.
Yeah.
아우.
오케이, 짠, 나이스. 맛있는데? 되게 맛있는데 이거?
하나 더 먹을래요?
오, 야, 원래 무서운데 이제 도전하는 거?
<laughs>
장여자 확실히.
맛있다.
이제 3단계로 가야죠. 3단계.
이제 나오는 것들은 그냥 진짜 살아있는 거?
한꼼장어가 탑이었던 것 같은데 징그러운 걸로. 더 무서운 게 있다고요?
예.
저걸 왜
오, 이쪽으로 좀. <laughs>
오, 나왔어요, 나왔어요.
이야.
아, 이거 살아있는 거예요?
산낙지가 그 세계 그 무서운 음식들 대회에서 산낙지가 굉장히 상위권이었대요.
6위.
네.
근데 올드보이 영화 때문에 이런 진짜.
아, 그렇죠. 우리는 그거 보고 맛있겠다, 싱싱하다.
통으로 한 번 먹으면 안 돼?
아,
올드보이처럼.
아니 저걸 왜 보여주시는 거야?
이야. 싱싱하고 신선한 맛을 느껴볼 수 있는 음식입니다.
이것보다 더 신선한 거 없는 것 같긴 해요.
갑자기 외국인들의 눈을 보니까 그럴 수 있겠다. 굳이 이렇게 신선하게까지 먹어야 되나?
너무 신선하고 하니까. Oh my God. Yeah.
먼저.
먼저? 오케이, 오케이. 먹는 방법 좀 보여드릴게요. 여기 많이 움직이고 있어요. 여기, 여러분. 이요.
먹방?
먹방 프로페셔널.
있는데, 오케이. 그럼 한 조각만. 오케이, 가자, 가자.
진짜 맛있어요?
꼼꼼히 씹어 드세요.
할 수 있다.
할 수 있어요. Come on.
할 수 있어요.
I believe. Come on. 산낙지. 산에서 나왔던 낙지.
아, 움직여. 아, 이거 두 개 같이 붙었어.
<laughs> 예, 거기, 거기. 예.
아, 이거 두 개인데?
괜찮아요?
하나 떨어질 건데 괜찮아, 괜찮아.
반칙. 아,
<laughs> 할 수 있다. 껌이지 이거. No! 빨리 입에 넣으면. <laughs>
죽이는 게 더 잔인한데. <laughs>
야, 숟가락으로 패 죽이는 건 처음 봤습니다.
낙지가 그냥 씹으세요. 그냥 씹어주세요.
파이팅! 가자! 빨리 씹어야! 어? <laughs> 씹어, 씹어, 씹어.
여기를 그러니까 빨아먹어서 <laughs> 뭐야? 입술 날아갈 뻔했어.
아직도 감각이 아직 여기 뭔가 있어요. 지금 볼 때 막 생각나요.
표정 달라졌어요, 갑자기.
껌 같아요.
껌? 껌 같다고?
껌.
산낙지는 껌 같다는 소리 처음 들어봤습니다, 여러분.
이제 좋아하는데요?
맛있다. 어떤 맛에 먹는지 알겠어요, 이제.
재밌어요.
재밌어요?
<laughs>
즐겨봐 E채널.